자, 물리원 파동의 위상을 먼저 알아야겠는데요. 여러분들 파동의 위상은 위치의 상태, 요 위치의 상태인데 파동의 위치의 상태라는 것은 여기 보세요. 각 지점들의 파동의 위치와 진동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자, 이거를 좀 다른 말로 고치면 그 파동을 시간에 대해서 그 위치에 대한 높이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그 그림의 가에 해당하는 각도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자, 여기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등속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미 지점에서 각도가 생기죠. 요 각도. 자, 그리고 이걸 옆에서 바라봅니다. 햇볕을 비추고 옆에서 바라보면은 스크린을 놓으면 그림자가 생기죠. 그러면 O에 있을 때는 여기 있지만 점점점 P에 올라가서 제일 높은 곳에 있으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점점점 내려오면 다시 그 내려올 거고 그림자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진동 운동을 하죠. 진동 운동을. 이걸 단진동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진동 운동을 하기도 하지만 자, 각각에 대해서 이제 시간에 대해서 한 바퀴 돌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주기 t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각각에 대해서 절반만 바뀌면은 180도에 해당하는 게 절반 t. 처음엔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각각의 x축을 시간으로 놓고 올라간 높이 여기 y값 있죠? 요 y값, 이 y값. 자, 요만큼 올라갔을 때는 이 높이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4분의 t 때 절반에 또 절반의 주기일 때는 전체의 4분의 1은 얘가 여기 있겠죠. 그러면 여기 위에 있을 때 이 그림자의 높이가 여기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점 이렇게 파동을 만드는 게 바로 사인 함수인데 이게 바로 사인 함수에서 이 시간에 대한 높이 그림자의 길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위상이라는 것은 요 함수에서 각각의 위치에 여기에 오게 하는 이 각도 세타를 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림 다에서 보세요. 그림 다에서 파동의 각 지점들의 위치, 요 지점들의 위치에 해당하는 여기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요 제일 높은 곳에 지점하는 요 4분의 t, 주기의 4분의 t인 지점은 각도가 몇 도일까요? 여기니까 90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여기는 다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여기죠. 그러면 여기 각도는 180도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이렇게 돌아서 여기니까 9, 3, 27, 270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각도를 우리는 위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린 여러분들 파동의 경우에서는 시간이 주기가 제로일 때 파동의 중심은 위상은 0도예요. 위상은 0 라디안이라고도 하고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한 바퀴를 돌았어요. 한 바퀴를 돌면 주기죠. 그러면 몇 바퀴? 한 바퀴를 돌았으니까 몇 도를 돈 거예요? 360도. 이거를 2파이 라디안이라고 하고, 자, 아까 90도를 회전했죠? 그러면 주기의 4분의 1일 때는 마루에 해당하는 그 마루는 위상이 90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90도는 2분의 파이로 나타내죠. 자, 그리고 참고로 주기의 4분의 3t가 흘렀어요. 결국 4분의 3바퀴 돌았다는 거죠. 그게 골이었죠. 골은 몇 도? 주기가 270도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파동으로 위상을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이러한 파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파동에서 자, 가장 높은 곳, 가장 낮은 곳, 여기가 0도예요. 여기가 등속 원운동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자, 가장 높은 곳 이 지점이 마루니까 90도 위상, 여기 180도, 270도, 360도가 되는 거예요. 이제 위상이 뭔지는 알겠죠? 자, 여기서 이 위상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는 몇 도? 90도, 얘는 0도, 90도, 여기는 180도, 여기는 270도, 여기는 360도. 자, 이 파동과 요 파동. 자, 같은 파동이에요? 반대 파동이에요? 같은 파동입니다. 똑같죠? 자, 위상차를 볼까요? 위상차. 자, 이 지점과 요 위상과 요 위상이 지금 똑같은 위치에 해당하는 거죠? 같은 마루죠? 마루의 위상과 마루의 위상이 90이죠. 그러면 같은 파동일 때는 위상의 차는 뭐가 될까요? 위상차는 90도 빼기 90도 제로, 180도 빼기 180도, 0도 빼기 0도. 위상차는 항상 뭐예요? 제로입니다. 그래서 같은 파동이라는 것은 위상차는 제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참고로 다시 여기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얘를 뒤집어 봤어요. 이렇게 뒤집어 봤더니 좀 이상하네요. 얘를 뒤집으니까 얘가 0도일 때 얘는 위상이 뭐죠? 90도, 얘는 180도. 항상 여기가 0이라고 했을 때, 시작을 했을 때 여기는 270도, 여기는 360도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뭐가 된 거예요? 다시 이렇게 갔으면은 여기가 0도면 0도 오기 전에는 270도가 있었죠. 여기는 180도가 있었고 계속 반복이잖아요. 한 바퀴 한 바퀴. 180도에서 270도, 0도, 90도, 180도, 270도, 360도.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여기 270도 맞고요. 여기 0도, 여기가 0도가 360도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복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위상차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요 지점을 봤을 때 요 파와 요 파가 지금 요거는 이제 안 볼 거고 이 파와 이 파 지금 뒤집어진 파죠. 위상차를 보겠습니다. 위상차. 위상차. 잠깐만, 요 지점에는 위상이 90도고 요 지점에는 270도죠. 그러면은 90도 빼기 270도는 위상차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80도. 절대값은 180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 180, 요 지점, 요 파동에서 요 두 개 파동에서 두 지점 180도와 0도의 위상차는 180도 빼기 0도는 위상차는 180도, 절대값 180도, 180도 빼기 위상차, 절대값. 그래서 요 반대 위상차가 180도가 나면은 무슨 파동일까요? 서로. 얘 파동과 얘 파동은 서로 반대잖아요. 뒤집어진 반대 파동일 때는 위상차가 항상 180도 나는 거예요. 이거를 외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 파동이다. 그러면 위상차는 180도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와서, 자, 같은 파동이다. 보강간섭이다. 같은 파동 위상차는 뭘까요? 위상차는 제로, 없다예요. 없다. 위상차는 없다. 같은 파동이니까 그때는 보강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 B점이죠. 상쇄간섭이죠. 위상차 반대 파동이란 말이에요. 골일 때 마루니까. 골하고 마루의 위상차는 항상 180도라는 거죠. 자, 볼까요? 자, 마루하고 골 위상차 90과 270, 180도죠? 그럼 여기 마루와 여기 골 보세요. 90 빼기 270도. 위상차 180도죠. 그러면 항상 상쇄 간섭이 오기 때는 위상차가 몇 도여야 돼요? 위상차가 180도여야 됩니다. 180도의 위상차가 오면은 반대 파동이고 상쇄 간섭이다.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교과서 문장 때, 자, A 지점에는 위상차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두 중첩된 파동은 커지고 보강 간섭입니다. 자, 그러면 B점에서는 뭘까요? 위상차가 서로 반대니까 마루하고 골이니까 위상차가 180도예요. 그 차이를 빼면. 그래서 중첩된 파동은 진폭이 상쇄되는 상쇄 간섭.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사진으로, 다음 영상에 사진으로 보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바로 할까요? 자, 다시 왔습니다. 짜잔. 자, 이번에는 아까 이 파동 탁탁탁 치는 거를 뒤집어 가지고 마루 상쇄간섭과 보강간섭을 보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탁탁탁인데 잘 보시면 여기 보면 보강간섭에 해당되는 거 쭉 연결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는 상쇄간섭을 쭉 연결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파동, 보강간섭은 위상이 같아야 되죠. 보세요. 마루, 마루, 90도, 90도. 자, 여기 골, 골, 270도, 270도. 위상이 같은 파동. 그래서 위상차가 있어요, 없어요? 위상차 없습니다. 0도입니다. 그럴 때 보강간섭이 일어나고 진폭은 처음과 더음이 더해서 가장 커지고 여기는 또 가장 작아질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 지점에 이런 식으로 보강간섭을 하는 곳이 여기 보세요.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검은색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면은 임의 지점에 여기 요 하얀색, 여기 요 하얀색 보이시죠? 이 하얀색 지점은 마루하고 마루가 만나서 가장 높은 지점을 말하는 거고, 임의 지점 중에 여기 검정색, 이 검정색은 골과 골이 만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예를 들었을 때 지금 여기 마루와 마루가 만나는 이 지점은, 이 지점에 해당되는 곳은 여기 흰색 부분에 해당하는 곳의 지점을 말하는 거예요. 요 지점, 이 지점, 얘가 A 지점이 되는 거예요. A 지점, 흰색 지점, A 지점. 그러면 A 지점이 얘만 있는 게 아니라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 A 지점은 나중에 여기가 마루가 되는 게 아니라 골과 골이 만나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지점은 마루이기 때문에 흰색에 해당하는 모든 지점은 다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거고, 그 다음에 반파장이 지나면은 이번엔 얘가 밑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얘가. 그러면 그거는 어두운 곳에 해당하는 모든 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반복되고 있는 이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이 반복되고 있는 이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A 지점에, 아까 지점, A점에 해당하는 모든 점들을 연결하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고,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계속 물의 높이가 진동을 한다. 물의 높이가 A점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진동을 하면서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밝았다가 어두웠다가를 반복을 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상쇄간섭 볼게요. 상쇄간섭은 보세요. 여기 보강간섭과 보강간섭 사이에 희끄무리하게 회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로 B점인 거예요. B점. 요 B점에서는 파동이 1, 2가 만날 때, 자, 90도와 270도, 270도와 90도가 만나서 위상차가 어떻게 돼요? 위상차. 위상차가 180도가 나는 거예요. 180도의 위상차가 나는 것은 마루와 골이 만나는 거죠. 그래서 상쇄돼서 요렇게 된다. 지금 이게 진폭이 약간 다르잖아요. 진폭이 만약에 같다면은 즉 제로인데 진폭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해서 약간 위아래로 진폭하는 그림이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거의 진동은 거의 하지 않는다. 그래서 B점에 있는 물 분자는 거의 왔다 갔다를 거의 하지 않고 제자리에서 거의 그대로 그 위치에 있는다. 상쇄간섭을 말하는 거고요. 자, 이 지점은 항상 색이 똑같아요. 요 지점을 B라고 했을 때 이 B는 높이가 검정색, 검정색, 밝은색, 검정색, 밝은색이 반복하지 않고 일정한 색으로 쭉 간다는 것은 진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고, 여기서 만날 때 파동은 서로 반대 위상, 반대 파동, 위상차가 180도 되는 파동으로 만나서 상쇄되기 때문에 높이가 변하지 않는다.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면, 자, 이 그림이죠.
자, 그래서 물결파를 동시에 발생시키면 자, 같은 모양으로 중첩되는 지점에서는 보강간섭, 같은 모양은 위상차가 제로라는 거죠. 요때는 물이 진동을 하고 밝고 어두운 무늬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그런데 반대 모양 위상차가 180도일 때는 상쇄간섭이 일어나서 진동은 거의 없고 밝기가 변하지 않고 상당히 일정해지다. 높낮이가 없고 일정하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파동의 보강간섭, 상쇄간섭 알아봤습니다.